우리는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모습으로 바꾸며 살아갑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나의 본 모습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때로는 감추고 살아갑니다. 좋아 보이려는 마음, 인정받고 싶은 욕심. 그래서 나는 포장을 했습니다. 옷으로 나를 포장하고 지위와 말로 나를 감쌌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쌓아 올린 나의 모습이 진짜가 아니라는 걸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모든 포장은 벗겨지고 진짜 나로 서야 한다는 것을요. 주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 순간 내 마음 깊은 곳이 떨렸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는 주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이룬 것, 세상에서 얻은 것, 그 어느 것도 들고 갈 수 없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만이 나를 살릴 것입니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다윗이 눈물로 간구했던 것처럼 저도 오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기도 하나도 진실하게, 사랑 하나도 거짓 없이 하루하루를 주 앞에 서듯 살게 하소서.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 이름을 영원히 찬송합니다. 아멘.